오늘 여러분들께 방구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비타민C를 드셨는데 방귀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시는 분들 계시죠. 대부분이 아마 비타민C 드시고 경험을 하셨을 텐데요. 이게 부작용으로 인지를 하고 계시는 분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그게 부작용일까요? 부작용으로 생각하고 사람들은 비타민C를 안 먹기도 하는데, 우선 이 가스는 왜 발생할까요? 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이유가 뭐냐면 이 영양소와 이 산소가 이 세포 속으로 다른 때보다 비타민C를 먹기 전보다 많이 들어가서 이산화탄소 가스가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. 이산화탄소가 많이 만들어진다는 이야기는 영양소와 산소가 내 몸에 많이 들어간다 증거가 되는 거죠. 이 얘기는 신진대사가 잘 일어나고 있지 않다가 비타민C를 먹고 나니까는 영양소와 산소가 많이 들어가게 되고 신진대사가 잘 일어나게 되어졌다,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. 결국은 이게 부작용이 아니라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 주었다라는 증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비타민C를 먹고 가스가 많이 발생하는 것은 내 몸에 좋은 영향을 주었다라는 것이고, 결국 여기서 많이 발생되어진 이산화탄소는 이 혈관, 모세혈관을 통해서 많이 빠져나가야 되는데 모세혈관에서 충분히 빼나가지를 못하고 있다. 빼나가지 못하고 있으면 모세혈관이 충분하게 가스를 끌고 나갈 때까지는 이 가스가 소장이나 대장이나 위장으로 들어와 버린다. 이 가스가 여러분들의 방귀 가스가 돼서 심한 경우에는 뭐 한 달 내내 이 가스가 계속 나오기도 하죠. 그래서 비타민C를 먹고 이런 반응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은 몸이 개선되어지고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